내가 만약에 방탄소년단이야. 내가 방탄소년단 멤버야. 내가 맘만 먹으면은 맨날 셀럽들이랑 놀 수 있잖아요. 맨날 셀럽들이랑만 놀 수 있지. 맨날 화려한 파티장 가고 어디 막 이런 데 다닐 수 있지. 좋은데. 근데 내 원래 친구들, 내가 연습생 때 친구들, 내 고등학교 때 친구들, 내가 유명해지기 이전의 친구들하고 방탄으로서의 역할이 끝나면 이쪽으로 돌아오는 거지. 그래서 이 친구들하고 같이 짜장면 시켜 먹고 커피 한 잔 먹고 이런 생활을, 이게 내가 말하는 밸런스라니까, 밸런스. 그리고 이런 밸런스에서 대중들은 친근감을 느끼고 매력을 느낀다니까. 박영수님, 빌보드나 그래미 갔을 때도 끝나고 많은 파티에 초대되었는데 거기 안 가고 팬들하고 보내고 싶다고 브이라이브를 켰어요. 그러면 감동받지. 왜 감동받는 줄 알아요? 해외에 내로라하는 가수들보다 내가 더 중요하다는 거니까. 방탄소년단들한테, 방탄 멤버들한테는 제가 좋아하는 뭐 샘 스미스, 에드시런 이런 가수들보다 내가 더 중요하구나, 내가 더 먼저구나, 이 생각 들잖아. 그럼 누가 안 사랑해? 그리고 이게 왜 대단한 거냐? 이 유혹을 뿌리친다는 게 여러분 쉬운 게 아니에요. 이 유혹을 뿌리친다는 게. 여러분들 같으면은 맨날 TV에서 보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 가수랑 같이 놀 수 있는 기회를 포기한다? 여러분 이거 결코 쉬운 거 아니에요. 이게 뭐 방탄소년단이 너무 해맑게 자주 그런 걸 해서 어렵지 않은 일이 아닌가? 아니라니까. 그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라니까. 아니, 방탄 멤버들도 그런 사람들이랑 같이 얘기하고 술 먹고 파티하고 사진 찍고 왜 하고 싶지 않겠어? 왜 하고 싶지 않겠어? 하고 싶지. 근데 그거를 안 한다는 거잖아요. 누구를 위해서? 나를 위해서. 무슨 말이 필요해요? 그거 어떻게 이겨? 생긴 건 그렇게 생겼지. 노래 잘하지, 춤 잘하지. 그리고 이 멤버들은 항상 나부터 생각해. 우리부터 생각해. 아무것도 아닌 우리부터 생각해. 그럼 이걸 누가 이겨? 지금 시대에, 요즘 세상에. 이거 못 이긴다니까요. 방탄소년단 당분간 이길 걸 못 나온다니까. 너희라서님, 그것에 대한 질문 받고 방탄은 그런 파티보다 팬 만나고 자기들끼리 있는 게 더 좋대요. 석진이 왈 편하게 멤버끼리 있는 자리가 제일 편하다고. 그게 삶의 밸런스를 유지하는 현명한 태도인 거죠.